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30일 수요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테크윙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테크윙이냐? 다 이유가 있죠. 전에 이제 제가 주식을 보다가 테크윙이라는 종목이 갑자기 툭 튀어 올라오는 거죠. 이 종목이 이렇게까지 튀어 올라올 종목인가 이런 관심이 있어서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반도체 시장이 전체적으로 주식이 좀 밑에 깔려 있고 살짝 고개 드는 종목도 몇 종목 있지만 워낙 확률적으로 올라오는 종목이 몇 종목 안 되기 때문에 좀 튀어 올라오면 관심을 갖게 되죠. 어제는 제가 이제 주성 엔지니어링 한번 분석을 해드렸고 오늘은 테크윙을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 홀딩인가 매도인가? 결론은 그렇게 매력적인 것 같지는 않다. 주가 상승의 연속성에 문제는 있어 보인다는 제 기본적인 생각에 변함은 없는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하락 시에만 진입에 추천한다. 단기 목표 가격은 25,000원 수준이다. 테크윙 주가는 지난 하반기 실적 부진과 글로벌 경기 불안감 확대 등으로 인해 지속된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다. 2021년 상반기 메모리 handler 수요 증대에 따른 실적 turnaround, 2022년 하반기 DDR5 및 SSD 수혜 예상으로 실적은 살짝 반등해서 늘어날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2022년 기준 PER가 9배 수준에 불과하고 글로벌 경기 불안감 확대에 따른 현재 주가 조정 시기를 매수 기회로 판단하는 판단할 수도 있다. 판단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게 긍정적이고 강하게 주가를 보고 있지는 않다. 목표 주가는 맥스란 25,000원 정도 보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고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동사의 주가 추이를 보면 전고점은 29,400원이었네요. 작년 7, 8월 아주 1년 전에 갔다가 15,000원 수준, 17,000원까지 빠졌네. 17,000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21,000원까지 올랐네. 당연히 다음 목표는 이 정도이죠. 22,000원. 네. 좀 올라오면은 이 정도 25,000원인데 단기, 중기 목표인데 과연 갈 수 있을까? 이것은 전체 업종이 함께 움직여야 갈 수 있는 그런 업종이죠. 네. 기본적으로 반도체는 전공정, 소재, 후공정 이렇게 되는데 전공정이 제일 비싸죠. 소재는 지속적으로 사용되는 측면에서 꾸준하죠. 후공정은 늘 단가 인하 압력과 CR을 당하죠. 그리고 저가 경쟁에 시달리죠. 하지만 최근에 삼성이 이 부분을 키우겠다고 하는데 말로만 키우는 건지 정말로 삼성은 대체 뭘 하는지 답답한 삼성입니다. 일단은 후공정에 속한 OSAT에 속한 종목들이 늘 브라이트한 전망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실적을 까보면 그렇지 않다. 주가 움직임이 그렇게 나이스하지 않다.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동사의 수급 추이를 한번 봅시다. 외국인들은 뭐 살짝 살짝이 아니라 좀 꾸준히 사네요. 국내 기관 투자들도 샀다 팔았다를 반복을 하고 있는데, 작년 3월 초에는 또 강하게 또 샀네요. 사다가 외국인이 또 사고 나름대로 수급을 보니까 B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A-급은 될 수 있는 그러한 수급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사 공매도 추이를 보면 공매도는 전혀 변함이 없는 22,600주 정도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로 의한 동사의 주가 하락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동사는 어떤 회사인가 매출액부터 한번 봅시다. 메모리 handler와 모듈 그리고 SSD 관련 그러한 반도체를 검사하는 장비가 39.2%, 그 다음에 비메모리를 검사하는 handler를 만든 그러한 제품이 23.6%, 그 다음에 COK라고 하죠. COK는 Change Over Kit라 해서 handler 장비 내에 반도체 칩을 담는 트레이라고 하고 이런 장비 그릇 같은 것을 만드는, 이것도 당연히 고열, 고온도, 뭐 여러 아주 어려운 환경 속에 견뎌야 되는 것들인데 소재 소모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한 번 쓰리고 버리는 일회용품이 아니고 5년에서 7년 정도로 사용하는 아주 오래된 사용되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그러한 소재 부품을 만드는 게, 소모품을 만드는 게 COK인데 이게 20%, 10%는 기타 인터페이스 보드를 만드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신규 장비, burn-in 신규 장비가 6.6% 이렇게 돼 있습니다. 메모리를 테스트하고 관리하는 그러한 조절 장치를 만드는 그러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 그룹의 지배구조를 본 테크윙, 그 다음에 ENC 테크놀로지를 53.6%를 가지고 있네요. 이게 이제 대만에 있는 것 같은데 이 회사의 실적이 계속 수익률을 까먹다가 최근에 살짝 반등으로 돌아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퓨처테크, 트루테크, 네. 트러프테크, 트루테크네, 트루테크네, TRUE, 트루테크, 네, 49.73%. Semiconductor PCB manufacturing equipment를 만드는 회사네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ENC 테크놀로지 OLED inspection OLED 관련된 것을 테스트하는 반도체 칩을 테스트하는 그러한 회사가 ENC 테크놀로지. FAS가 있네요. Factory Automation System FAS, 예, 공장 자동화를 만드는 회사 50%를 가지고 있는데 ENC 테크놀로지가 미래 먹거리로 보입니다. 여기는 OLED 관련된 이러한 장비, 칩들이나 그러한 그 어떤 그 판넬 같은 것, 패널 같은 것들을 테스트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이쪽이 굉장히 비싸고 고가이고 미래 먹거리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동사는 무엇하는 회사인가? 반도체 handler 및 후공정 부품 제조 판매하는 업체이다. Handler라는 것은 반도체가 잘 만들어졌는지 안 만들어졌는지를 테스트할 때 전체를 이렇게 조절하고 관리하는 그러한 테스트 장비를 컨트롤하는 그러한 제품, 그러한 기기를 말하는 거죠. 주요 고객사는 SK 하이닉스, 마이크론, 키옥시아, 웨스턴 디지털, 또 비메모리 글로벌 OSAT 업체 등에서 전부 다 동사의 장비가 쓰이고 있습니다. 2021년도 매출 기준 비중을 보면 검사 장비, test handler가 65%, 그다음 부품 및 기타 장비가 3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사 아까 봤었죠. 자회사 ENC 테크놀로지가 2022년 올 하반기부터 고객사의 베트남 투자가 재개되면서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 있다. 삼성전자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네. 2022년 올 하반기부터 그동안 적자를 벗어나서 흑자로 돌아설 가능성을 가장 큰 투자 포인트로 보는 측면이 있습니다. 폴더블 스마트폰과 마이크로 LED 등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동사의 테스트 장비들은 수혜를 받을 것은 사실이죠. 이런 쪽에 집중하면서 OSAT 업체나 이런 데에서 들어갈 수 있는 테스트 장비들에 들어가는 handler와 모듈들을 만들어주는 기기장치를 만들어주는 그런 회사로 입지가 커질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동사가 만든 test handler 장비인데 이 안에다가 이제 넣고 여기다 열을 125도에서 마이너스 40도에서 125도, 마이너스 50도에서 150도까지 옵션을 줘가 테스트를 하는 거죠. 반도체라는 게 항상 좋은 뭐 사무실에서만 반도체가 쓰이는 것이 아니라 추운 데서 더운 데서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환경을 만들어서 그래도 반도체 웨이퍼나 모듈이나 이런 것들이 부서지지 않고 잘 작동을 할 수 있느냐, 이러한 것들을 검사하는 이 전체 제품을 만드는 게 이 회사의 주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메모리만 하다가 이제 비메모리, OLED 이러한 고가로 가는 것들이 이제 당연히 먹고 사는 거고, 또 하나의 핵심은 제품의 확대이고 또 하나는 글로벌 고객사의 확보가 동사의 핵심 사업 역량이라 볼 수 있는 거죠. 동사의 먼저 최근에 주가 하락 원인을 한번 살펴봅시다. 동남아 지역에 위치한 고객사의 확진 발생 및 셧다운 등으로 장비 셋업 일정이 지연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다. 베트남이 큰 원인인 것 같아요. 후공정 장비 납기 지연은 고객사 상황에 따라 자주 발생하지만 코로나19 특수 상황으로 과거 대비 규모가 컸으며 국내 타 장비 업체 대비 수출 비중이 높아 실적에 미친 영향이 컸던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다. 네, 납기 지연.
후공정 장비 납기 지연이 동사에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특히 아쉬웠던 점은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SSD value chain의 병무 현상이 이어지면서 SSD 장비 매출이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다는 점과 베트남의 디스플레이 설비 투자가 지연되면서 건사 장비를 공급하는 자회사 ENC 테크놀로지의 실적이 부진했던 것이 동사 주가 하락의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네, SSD 시장이 장비가 만들 수 있는 장비들이 막 지연이 되면서 SSD를 많이 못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삼성전자가 베트남의 OLED라든지 LCD 패널 공장의 확장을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좀 지연이 되면서 OLED 시장에 문제가 발생을 했던 것 같아요. 한편 순이익은 외환, 환 관련 계약에 따라서 평가 손실과 확정 손실이 각각 100억 원 이상, 다음에 확정 손실이 마이너스 40억 원 내로 나타나면서 동사의 환에서도 환차손이 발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평가 손이 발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주요 동사의 가격 하락의, 주가 하락의 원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동사의 이제 향후 전망으로 가장 큰 건 전기차 시장으로 진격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어? 얘가 왜 전기차 시장이지? 테크윙 주가는 IT 중소형주 약세와 더불어 8월 고점 대비 40% 이상 조정을 받는 상태로 바닥을 친 것으로 일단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handler 수주건은 취소가 아닌 지연이죠. 네, 지연됐다는 것은 밀려서 곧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하는 거죠. 따라서 주요 고객사 사이트의 안정화 이후 순차적으로 매출이 인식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향후에 DDR5 도입으로 메모리 부진이 장기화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테크윙의 신성장 동력인 비메모리 handler 매출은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후공정 담당 OSAT 업체를 중심으로 관련 투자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따라서 장비가 다양하게 포트폴리오 추가 확장이 진행 중이다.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완성차 및 자동차 부품 업체들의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를 준비하고 있다. 이에 따라서 전기차용 전력 모듈 반도체 신규 고객사 및 테스트 영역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이 지금 마련이 되고 있다. 이제 자동차 관련된 반도체 시장에 테스트를 해주는 handler 제품을 만드는 쪽으로 동사의 미래 먹거리가 확장될 수 있는 거로 이렇게 보여져서 나름대로 긍정적인 면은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사의 이번 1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2021년에 보여주지 못한 모습을 2022년에는 기대하고 있다.
2022년 매출 증가 요인은 마이크론과 웨스턴 디지털의 메모리 설비 투자가 회복 중이고 비메모리 handler의 중국향 매출이 확대 중이며 SSD용 handler 매출이 회복 중이다. DDR5용 COK 매출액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이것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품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주변 장치와 그릇 같은 걸 말하는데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매출을 한 20%를 차지하고 있죠. 다섯 번째로 교체형 부품의 매출이 확대되고 있다. 당연히 얘들은 소모품을 만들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매출의 증가 속도보다 영업이익 증가 속도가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또한 기존에 발생되는 비용도 감소를 보일 것으로 보이고 있다. 이러한 여러 이유로 해서 1분기 실적은 좋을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단위 매출당 인건비 부담이 감소하고 비메모리 장비와 번인 장비 셋업 관련 안정화 비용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동사의 1분기 실적은 나쁠 것 같지 않다. 2022년 전체 실적은 매출 3,070억, 영업이익률은 18%, 괜찮네요. 순이익은 12.8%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미 1분기가 출발을 했는데 여러 노트를 통해서 알아보니까 나쁜 것 같지는 않다. 이러한 긍정적인 면들이 어제 주가 상승을 이끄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합니다. 1분기는 원래 비수기인데 역대 1분기 매출 중에서 사상 최고치가 2020년에 540억이었는데 이제는 이 540억을 웃도는 600억이 매출이 찍힐 거다. 이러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마이크론과 중국 고객사의 장비 발주가 활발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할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동사의 2022년 영업이익은 553억, 작년에 362억에서 553억이 있으니까 70% 정도 올라가는 거죠. 이러한 좋은 나름대로의 그런 영업이익 환경 변화와 영업이익 증가 예상이 동사가 어제 주가가 오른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연속성이죠. 과연 연속성이 있느냐 오늘 한번 봐야 되는데 저는 뭐 크게 연속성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러한 업체들은 함께 섹터가 함께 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반도체와 후공정 업체들이 돌아서야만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일단은 어제 굉장히 재밌는 종목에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나눠봤습니다. 혹시 테크윙을 투자하고 계신 친구분들은 지속 보유를 추천합니다. 일단 25,000원까지. 네, 오늘도 좋은 수요일입니다. 즐겁고 멋진 봄날과 같은 그런 대박이 나는 하루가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